올, 쌤. 쌤 컷.
Double kill.
야.
Double kill.
자, 쌤 간다. 쌤 하나 컷. 쌤 컷.
Double kill.
다시.
쌤 하나 컷. 검스나.
Double kill.
계단까지 안 돼. 나이스.
Double kill.
Here we go.
적의 침투조가 감지되었습니다. 아군의 목표물을 반드시 지켜내십시오.
눈 뛴 거 없어.
검둘.
터널 삐 하나. 눈박.
폭 하나 깠다, 상하나. 폭 하나, 저, 길게 깠다.
터널 삐 하나 더. 선택편이 조심하랍니다.
나, 터널 삥 두개, 터널 삥 두개. 터널 삥 두개. 얘네도 삥 와. 나 삥 까야 돼. 어, 깔았어. 얘네도 못 와.
본 거 일단 하나거든요.
응, 간다, 그냥 바로 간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, 더워.
저 지금 에어, 에어컨 아직 풀, 풀팡이. 낀 건 일단 짤인데. 연막 하나. 눈박이다. 저기 박스 쪽 둘, 눈박 둘, 눈박 둘. 눈 셋. 눈 하이. 오.
뭐야? 내 이렇게.
<laughs> 눈을, 눈들이네, 눈들. 마루스나랑 눈독스나. 마루스나, 마루스나.
어, 아하.
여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알 있네? 알 없는 줄 알았는데.
저분 딱 저, 저, 저샷 잘 쏘시던데, 보니까. 개재밌어.
저분 누군데?
진리 에스브이 구십팔님이요.
아, 장난하네.
<laughs> 누구지 모르는.
아, 그래. 나도 그거나.
<laughs> 아, 뭐 캠핑, 캠핑.
삥 하나, 삥 두 개, 삥 두 개 깔았다. 저 뛰었다, 이거. 눈통 개피.
음, 선우핑 두 개 더, 선우핑 두 개 더.
삥 깔았어, 삥 깔았어, 삥 깔았어.
전방 하나 있는 것 같은데? 박스, 박스, 박스.
야, 박스 둘, 박스 둘에 코너 하나. 코너 하나 컷. 박스 둘.
아, 근데 풍미싸.
박스 하나 더, 박스 하나, 나이스. 코너, 코너, 코너. 나이스. 아, 눈적배 있다, 눈적배. 나이스. 몰라, 이제. 검, 검. 검복. 검복.
오늘 너무 갔는데?
거물배. 거물배. 검 양각, 검 양각. 검 양각이다, 양각. 거물배. 라스트 거물배. 나이스.
와, 우리 편 완전 굶주렸다, 지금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근데 이번, 지금 이방 저희 편이 너무 잘해서, 그냥, 게임 이기는 걸로 원래 빡빵을 킬수보다는, 그냥 이 게임 이기는 게 더 재밌는 거라.
악엠 다시 핑 박스핑 하나, 박스핑 하나 더. 아, 거기 맞았는데? 또 나온다.
올, 쌤. 샘터. 아, 쌤 하나.
와, 이것도 어렵죠.
아, 이걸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다 죽으라네. 그거 안 가네.
저 사람 반속 좋네. 상원이 톡이 있어요, 지금?
아, 저, 없, 아, 없, 없구나. 아, 상황 때문에 작업을 못하겠어. 얘가 자꾸 나, 그, 전진해서.
응, 그냥 편, 편하게 해요, 형, 그냥. 이 먹으면 너가 톡이 없잖아 하면 돼. 눈통 개피. 지연 개피, 지연. 아, 피가 이렇게 살짝 살짝 끓기는 게.
됐다. 검 다 뺐어. 검 다 뺐어. 이거 눈적배 한 번에 오거나 중이다, 이거. 중 온다.
왼쪽 둘, 왼쪽 둘, 중 왼쪽 둘. 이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질령이 고수시네. 네, 공격이구만.
또 마루. 또 마루 둘. 나 전진.
아, 저 피.
아, 마루.
플러스.
와, 고마까봐. 와. 아, 잡을 수 있는데, 이거, 씨. 뺀다, 저걸 달린다, 이거. 황소리.
제 가복 라인에 있어요, 가복. 우리 중 먹으러 가. 형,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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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 하나, 중 하나. 하나 쓰면 돼. 중이 돌격이에요, 중이 돌격. 됐어.
올베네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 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, 뭐임? <laughs>
누구, 나? 뭔 소리? 아니, 너가, 너가 삥 까가지고 못 간 거 아니야, 이 바보야. 니가 뭐 그 이상한 삥 깠잖아. 나 삥 먹고 있었는데. 뭔 소리, 이분. 멍청한 놈. <laughs> 아니, 지가 삥 까놓고.
어, 중밀렸다.
가, 그 마루 하나? 나 중모로 할게, 이거.
폭 하나.
응, 같이 가자. 기다려봐. 붙었어. 나 못 박을게. 바로 간다. 꼽는다. 개피. 가복 하나. 가복 반피. 가복 반피.
와, 이렇게 빠졌는데.
자, 쌤 간다. 쌤 하나 컷. 쌤 컷.
됐어.
검둘. 검 하나 컷. 검스나.
와, 저기 없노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바로 빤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폭을, 아니, 그, 맨, 그죠. 맨 앞에 있는 분도 못 빼고, 형 말대로 꼈네.
그니까. 눈통이 핑두개. 이거 눈 별로 없다. 눈 별로 없어.
오케이.
마루 하나. 마루 둘. 눈통이 포 하나.
가복둘. 아, 쌤 일, 건복 일. 진리님 양념. 아유, 까비.
어? 뭐야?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핵심 맞았다고?
각술, 각술.
아, 각술.
예, 폭 진짜 딱. 맞아, 제 머리통에 꽂혔어요, 이거. 역대급.
나 삥두개 있거든? 바로 가자. 이거 적배 빠르게 가보자. 마루 있다, 마루 있다. 중간 먹고 가자. 나 삥 깐다.
근데 중밀 아니네, 중밀 아니네.
자, 삥 하나. 삥 두 개, 삥 두 개 깠다, 나.
예, 중은 먹어놨어요.
어, 폭.
눈통 조심, 눈통 조심. 눈통 조심. 쌤 일 분에 삥 두 개.
어, 나 삥.
쌤 없다. 쌤 없다. 거울배, 거울배.
거울배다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그냥 갈까요?
응.
계단까지 안 돼. 나이스. 나이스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와, 나이스.